안녕하세요. 브레이니 소온 인사드립니다. 내 맘대로 책 읽기 백 일 프로젝트 십일 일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일지 갤러리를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창조성은 뜻에서, 삶의 비전에서 나옵니다. 그러니 일이 잘 안 풀릴 때는 방법만 가지고 고민할 게 아니라 마음을 비우고 뜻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삶이라는 여행에서 보물찾기를 하는 아이와 같습니다. 심각할 것도 없이 하늘의 놀이처럼 이 삶에 무엇이 있나 호기심 어린 아이의 눈으로 삶을 탐사해야 합니다. 골방에 틀어박혀 세상을 불평하는 이의 외로움은 값싼 것이지만 당당하게 삶을 마주하며 걷는 이의 고독은 아름답습니다. 가슴에는 찬란한 고독을 품었지만 생의 유머를 잃지 않고 노래하며 가는 사람. 그에게서는 흉내 낼 수 없는 향기가 납니다. 때가 되면 아무런 미련 없이 그동안 누리던 온갖 풍요와 그늘이, 그늘이든 숱한 생명들을 훌훌 털어버리고 자연의 무정함, 그것이 진짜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진짜 큰 사랑입니다. 남이 뭐라고 하든지 자기가 정한 것이면, 자기가 선택한 것이면, 자기가 귀하다고 생각한 것이면 굴러다니는 작은 돌멩이 하나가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보다 소중한 것입니다. 마음이 무거울 때는 고민하지 말고 환합니다 하고 소리내어 말해 보십시오. 환하다고 말하면 환해집니다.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길, 한민족의 새로운 탄생과 지구 경영의 시대를 여는 길, 지구 위의 새로운 정신 문명의 시대를 여는 홍익의 길, 지구 시민의 길, 나와 함께 이 길을 가지 않으시렵니까? 홍익. 홍익은 아름다운 시고 겸손함이다. 홍익은 무한한 예술이고 깨달음이다. 홍익은 사랑이고 믿음이고 감사함. 홍익은 책임감이고 인내함이고 용서함. 홍익은 건강, 행복, 평화의 삶이다. 홍익은 계획, 설계, 기도, 창조이며 무한한 자유를 위한 끝없는 도전이다. 홍익은 뇌력이다. 해원상생 홍익인간, 지구경영, 인류평화. 이상 갤러리를 쭉 둘러봤습니다. 그동안 출간한 책들입니다. 갤러리를 끝까지 함께 둘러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브레이니 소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